네, 안녕하세요. 문경재 작가입니다. 저는 홍익대학교에서 미술을 전공했었고요. 어, 사실주의 그림을 처음에는 좀 그렸다가 지금은 또 추상에 관심이 깊어, 생겨서 해오고 있습니다. 생명의 활동들을 예, 회화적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? 예, 그리고 이런 표현된 작업들이 보는 사람들에게 어떤 그 생명의 에너지를 느끼게 해줄 수 있을까? 그런 관심과 예, 주제를 가지고 작품을 좀 제작해 봤습니다. 이 작품은 오행 겨울과 봄인데요. 예, 겨울과 봄의 생명의 에너지, 기운의 흐름을 예, 작품에 담아봤습니다. 그래서 겨울에 그 침잠하고 농축된 에너지가 봄이 되면은 기운이 피어나면서 생명이 쭉쭉 자라는 모습. 그래서 보는 분들도 그런 생명의 기운을 얻도록 마음을 써서 그려봤습니다. 하나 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편안하게 마음을 열고, 아, 이 그림이 나한테 다가온다 하는 마음으로 응시를 해주시면은 이 기운의 좋은 에너지랄까요? 이런 것들이 혹시나 더 잘 전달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듭니다. 그래서 작품 앞에서 작품이 내게 다가온다 하는 마음으로 한번 감상해 보면 어떨까 권해드립니다.